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이인재입니다. 반복되는 만성 방광염으로 걱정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만성 방광염은 방광 점막에 염증이 발생하는 비교적 흔한 여성 질환입니다. 90% 정도에서 여성에게만 발생되는데 해부학적으로도 요도가 짧고 항문과의 거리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감염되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게 문제점으로 지적됩니다. 때문에 남성보다 여성에서 방광염이 아주 호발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광염이 반복적으로 만성화될 때 이때 만성 방광염이라 하죠. 자, 방광염은 보통 항생제 처방을 하면 증상 개선이 비교적 쉽게 됩니다. 하지만 방광에 생기는 감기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방광 기능이 떨어져 있을 경우에 1년에 3회 이상 재발되면서 만성 방광염이 쉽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때 항생제 치료는 즉각 바로의 증상 호전을 될 수는 있지만 자꾸 재발되는 경우라면 이를 예방하지는 못합니다. 자, 또한 항생제 이제 반복적인 사용은 자칫 이제 방광염을 유발하는 세균의 내성을 높이기 때문에 더욱 짧은 간격으로 방광염이 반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의 방향은 방광 점막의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쪽으로 치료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 방광염이 없는 건강한 사람의 경우 방광에 균이 들어오더라도 쉽게 소변으로 배출되면서 혹은 남아있는 균은 방광 점막의 면역세포들이 처리하게 됩니다. 따라서 방광염이 쉽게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몸의 면역력이 저하된 경우는 방광 자체의 면역력도 함께 저하되면서 만성 방광염이 진행되기 쉬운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자, 만성 방광염을 근본적으로 치료하지 않고 증상이 생길 때마다 항생제 등만 복용하게 되면 염증이 사라진 상태에서 빈뇨 또는 절박뇨 등의 증상만 남는 과민성 방광증후군이라는 새로운 질병으로 발전해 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반복적으로 재발되는 만성 방광염은 대증 치료가 아닌 이 원인되는 질환을 치료하는, 그리고 면역력을 상승시키는 원인 치료법으로 제대로 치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한의학에서는 만성 방광염의 면역 상승을 위해서 방광침, 방광뜸 또는 방광한약 등을 통해서 방광평활근 그리고 방광점막의 면역력을 동시에 강화시키는 치료법을 진행하며 이는 방광염의 재발을 근본적으로 줄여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자, 방광염은 한의학 치료율이 매우 좋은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반복되는 만성 방광염으로 힘들어하시는 분이라면 한의학 치료를 통해 먼저 면역 개선 치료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만성 방광염에 더 자세한 질문 있으시다면 한의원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